자, 안녕하세요. JTV입니다. 자, 오늘 또 뭐 할 거냐? 자, 이번에는 한번 제 집 근처에 가성비가 되게 좋은 워터파크가 있어가지고 한번 와봤어요. 이 이름은 아쿠아조이입니다. 예! 빠밤. <laughs> 아무튼 근데요, 바로 물놀이 할 거여가지고 저 안 씻고 왔어요. 어차피 거기에서 씻을 거니까.
에?
그래가지고 머리가 좀 지저분해요. 아무튼 일단 한번 물놀이 하러 가겠습니다. 고고! 자, 오늘도 이렇게 한번 마감 시간까지 다 놀아봤는데요. 와, 여긴 가성비도 좋고 재미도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워터슬라이드가 무려 5개나 있어가지고 되게 재밌어요.
Very good.
하지만 단점은 여기는 실내밖에 없습니다. 실외는 없어요. 그래가지고 비 오는 날에 오면은 그래도 거기 원래 비 안 오는 날처럼 놀 수 있긴 해요. 아무튼 그리고 제가 8월 달에 오션월드를 갔는데 그것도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무튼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안녕.